당신 좀 이상한 거 알아?
뭐가 이상한데?
당신이 강인욱 쪽에 서 있다는 생각이 들지? 대체 네 속셈이 뭐야?
내가 원하는 건 딱 하나야.
직접 확인하러 가봐야겠어.
바보 같은 짓 이제 그만해! 너 떠날 준비 차근차근히 하고 있었던 놈이라고.
기설아한테 돌아가려는 거야?
아빠 지금 슬퍼요?
응?
아빠가 너무 슬퍼 보여서 해솔이도 슬퍼지려고 해요.
네 동생 옆자리로 너도 보내줘야 되겠지?
자신 있으세요?